예, 평안하셨습니까? 예. 음, 시월 이십칠일 광화문에서 이백만 연합예배 및 기도회가, 기도 그걸 어떻게 볼 것인가 뜨거운 감자가 되었는데요. 한국교회가 바른 길 찾아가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더 많이 시급히 기도해야 될 때가 아닌가 합니다. 참으로 많은 말들이 오가는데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외치는 군중의 소리 같아 보입니다. 오늘 전체 말씀은 예수님이 해골이라는 곳으로 끌려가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골고다 언덕의 이야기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사형 판결에게 넘겨주면서 자기는 무죄하다고 손을 씻었지만 예수님은 그가 죄, 죄 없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단 죄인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나를 넘겨준 자의 죄가, 죄는 더 크다라고 말씀하셨고요. 유대 역사가 유세비우스라는 사람은 그가 자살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사형장으로 가는 길에서 예루살렘의 여성들이 겪을 비극적인 고통을 예고하시고 거기에 더하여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에게 수치와 모욕을 주면서 십자가에서 내려와 자신을 구원하라는 마귀의 음성을 전하고 그런 와중에 십자가의 수치를 견디시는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한 한 죄수는 낙원을 약속받는 놀라운 은혜를 얻게 됩니다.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은요, 십자가 사형장으로 가는 길에서 일어난 이야기가 전개되는데, 누가는 로마 군인들 외에도 이제까지 예수님을 처형하도록 압박한 유대 지도자들과 유대 백성들 모두를 예수님을 처형장으로 끌고 가는 사람의 범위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죄수를 바깥 도시에서, 도시 바깥에서 처형하는 것은 유대 관습이었어요. 군인들은 십자가형을 언도받은 사형수가 사람들이 많이 보는, 다니는 곳을 통과하게 해서 이를 본 대중들에게 공포심을 조장하려고 했습니다. 당시 사형장으로 가는 사형수는 직접 자기가 매달릴 십자가 가로대를 지고 형장으로 가는 것이 관습이었는데, 이는 죄인에게 수치심과 고통을 주려는 의도라고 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마태는 여기에 억지로 지고 가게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북아프리카의 유대인 한 공동체에서 예루살렘으로 순례길에 올랐다가 전혀 다른 의미의 순례길에 들어서게 된 사람이에요.
누가는 예수님이 혼자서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없었던 이유를 설명을 하지는 않지만 조금만 상상력을 발휘해보면 얼마든지 추측 가능한 상황이죠. 예수님은 목요일 저녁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되셔서 밤샘 고문과 이곳저곳 재판장을 오가면서 아마 탈진 상태였지 않았을까. 이에 군인들이 시골에서 올라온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에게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가게 했는데 누가는 이렇게 십자가 처형 장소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 대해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죽는 데까지 주를 따르겠다고 장담하던 시몬 베드로 대신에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어요. 베드로는 주님이 자신을 높여주기를 바랐지 주님과 함께 높은 십자가에 달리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참 제자는 주님을 좋아하는 것만으로, 주님의 말씀에 동의하는 것만으로, 주님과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까지 끝까지 함께하는 것이 진짜 제자예요. 주님의 영광에만 참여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수역의 자리에도 동참해야 하는 것이 진짜 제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는 고난에 참여하지 않는다면 주님과 함께하는 그 나라의 영광에도 참여할 수가 없을 거예요. 예수님은 이전에 제자들에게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그런데 드디어 한 사람이 그 말씀하시던 대로 자기 십자가도 아닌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고 있습니다. 말씀을 보면 많은 백성이 예수님을, 예수님을 따랐지만 모두 그분의 제자로서 따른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런 와중에 예수님을 위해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들도 있었죠. 예수님은 이미 예루살렘의 비극을, 비극적인 운명을 예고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슬퍼하는 여인들에게 지금은 애, 지금 애통해야 할 대상은 너희와 너희 자녀라고 말씀하셔요. 예수님은 극심한 십자가의 고통을 지나 영광에 이를 것이지만 자녀를 잃은 여성의 비극적인 고통은 길어질 것이기 때문이고요. 예수님은 죽, 예수님의 죽음은 부활의 영광으로 끝나겠지만 예수님을 배척한 예루살렘은 무서운 심판으로 끝날 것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십자가는 그분에 대한 슬픔보다는 우리 자신의 약함에 대한 회개를 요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동정의 대상이 아니라 참여의 대상이고요. 그래서 그분의 고통을 생각하며 애써 눈물샘을 자극하기보다는 오늘도 악의 세력에게 고통은, 고통당하는 자들의 고통에 공감하고 참여하는 것이 제자의 자세이고, 아울러 악한 자들의 번영을 부러워하지 않고 불쌍히 여기는 것이 제자의 합당한 태도라는 것입니다. 제가 누가복음을 설교하면서 종려주일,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한 후 오늘 마지막 금요일이에요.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은 성경의 복음서의 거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만큼 분량이 많, 많다고 했는데, 제가 이 부분에 예루살렘 입성 이후에 설교를 준비하는데도 매우 힘들었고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했습니다. 매번 본문을 펼 때마다 무슨 말씀을 전해야 할지 우선 첫 번째 드는 생각이 막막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목격하고 가슴을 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탄식과 경고를 받아들인 사람들이었어요. 이렇게 예수님의 경고를 받아들인 사람에게는 구원의 길이 열릴 것입니다. 오늘 십자가 주변에는, 주변에서 우리는 세 종류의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예수님과 반대의 길을 갔던 바라바, 그리고 그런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부르짖었던 군중들, 또한 한 사, 마지막 한 사람은 자기의 의도와 상관없이 예수님 대신 십자가를 지게 된 구레네 사람 시몬. 여러분, 자기 목숨과 맞바꾸어서 예수님이 십자가 처형을 받게 된 것을 본 바라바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그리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로 한 군중들의 마음은 후련했을까요? 사건 전말에 대해서 아는지 모르는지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간 시몬의 마음은, 시몬에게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멀리서 예루살렘으로 유월절 순례를 왔다가 의도치 않게 역사적 인물이 된 시몬, 그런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을 바로 앞에서 보았을 거예요. 자신이 메고 온 십자가에 달리시는 예수님의 마지막 모습을 본 시몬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과연 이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마음을 주셨을까요? 누가복음의 수신자인 데오빌로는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은 조롱과 모욕을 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못 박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그들의 무지를 긍휼히 여기시고 악함을 용서해달라고 간구하셨어요. 이것은 죄인들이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이고 감당할 수 없는 은혜죠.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십자가 저주 아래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신뢰하며 중보 기도를 하고 계신 거예요. 죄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죄인을 향한 용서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그 은총이 우리를 회개와 감사로 인도하고 죄를 미워하고 의의, 의를 사랑하는 거룩한 사람으로 살게 합니다. 그 은혜로, 그 은혜가 우리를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했어요. 예수님과 함께 다른 두 범죄자도 같이 끌려가고 있는데요. 다른 사형수와 함께 형장으로 끌려가는 예수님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줌으로써 성경은 예수님이 일반 사형수와 같이 강도나 범죄자와 동일한 취급을 당하고, 당하면서 처형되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 해골이라 하는 곳으로 예수님의 사형 집행 장소가 처음으로 언급됩니다. 갈보리 언덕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기도 하고 다른 복음서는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해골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자 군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두 범죄자도 예수님 좌편 우편에 함께 못 박았습니다. 당시 로마의 처형 방식에 따르면 처형장으로 가는 길뿐 아니라 처형 장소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 형벌을 볼 수 있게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행악자 중 한 사람이 죄를 인정하고 자비를 구하고 예수님은 그를 용서하고 영광의 낙원으로 영접하셨어요. 그는 예수님이 찾으시던 바로 그 잃어버린 자가 아니었을까요? 여러분, 주님의 은혜를 시험하지 말고 오늘 그 은혜를 수용하는 것이, 그 은혜를 받아들이는 것이 생명의 길입니다. 삼십팔 절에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나옵니다. 예수님의 왕권을 세상에 선언하는 왕의 팻말이 등장하고 마침내 예수님이 왕으로 서게 되지만 그것은 조롱에 지나지 않았어요. 요한복음에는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 절에 의하면 명패는 히브리어, 로마어, 헬라어 삼 개 국어로 쓰여져 있었고 또 그것은 빌라도가, 빌라도가 직접 적은 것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명패는 조롱하기 위해서 붙여진 것이지만 부활을 통해 예수님의 우주적 왕권을 확증하는 이름, 예수님의 참된 신원을 밝혀주는 명패가 되었어요.
예수님은 못 박는 자들을, 예수님의 못 박는 자들을 향한 용서, 향해 용서를 구하는 기도와 십자가 위 사형수에게 주신 낙원에 대한 약속을 통해서 그분의 진정한 왕권이 드러나는데요. 오직 누가만 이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이야기를 누가복음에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말씀을 가상칠언이라 그러죠. 첫 번째, 두 번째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삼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웃고 모욕하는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첫째는 지도자들, 관리들이 예수님을 비웃었어요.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을 누가 가질지 제비뽑기를 하고 있고요. 백성들은 서서 구경하고 지도자들은 당신이 하나님이 택하신 그리스도라면 다른 사람을 구원했듯이 자기 자신도 구해야 한다고 예수님을 비웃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군인들이 조롱하고 비웃습니다. 조롱하기 위해서 신포도주를 주면서 말하죠. 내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하라. 마귀는 군인들을 통해서 자신을 구원하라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의 머리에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쓴 패가 있었는데요. 이는 유대인이라, 유대인의 왕이라고 주장하는 자의 운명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려는 의도이고, 이건 역시 무력하게 십자가에 달려있는 예수님을 비웃는 행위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십자가에 달린 사형수 중 하나가 예수님을 비방하며 말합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이번에도 마귀는 십자가에 달린 범죄자의 목소리로 유혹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불법자와 같은 취급을 받고 불법자가 받는 조롱을 받는 중에서도 묵묵히 고난의 종에게 주어진 길을 가고 계셔요. 이 세 부류의 사람들, 유대 지도자들과 로마 군인들과 사형수가 예수님을 비웃고 모욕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벌거벗겨서 극도의 수치심을 느끼게 만들고, 마귀는 예수님이 연속되는 수치와 모욕으로 자신을 구원하도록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사야에서 예고된 고난받는 종으로 자신을 구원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수치를 견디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의 수치를 참으심으로 무지한 죄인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는 길을 여셨습니다. 빌립보 이 장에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사십 절에서 사십삼 절은 죄수에게 낙원을 약속하시는 예수님이 나옵니다. 한 사형수는 비웃고 다른 한 사형수는 죄수를, 같은 죄수를 꾸짖으면서 같은 죄로 정죄를 받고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문제를 지적하고 있어요. 그는 자신의 십자가 처형이 범죄 행위에 합당한 형벌임을 인정하고 중앙에 매달린 이 사람이 행하지, 행한 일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라고 평가하면서 예수님에게 죄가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어요. 여러분, 십자가에서 곧 죽을 사람이 거짓말을 할까요? 그런 고통당하는 의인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고 의인의 기도를 영접했습니다. 예수님을 구원자로 인정하고 신적인 능력을 의지하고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해 주소서라고 간청했어요. 구원을 요청했습니다. 예수님은 죄수의 간청을 듣고 나서 마치 즉위하러 가는 왕처럼 믿고 구하는 이에게 영예와 행복의 처소를 약속하시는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유대교 사상에서 낙원은 반드시 최후의 마지막 안식처는 아니고요. 오히려 부활하여 새 생명을 받기 전에 누리는 쉼과 회복의 장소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죽음 이후의 삶이 오직 낙원에 거하는 것, 그것이 유일한 희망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지면, 받아들이면 안 된다고 해요. 물론 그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지금, 이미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나라 백성들, 백성으로의 정체성과 가치관으로 아무 것에도 얽매이지 않고 자유인으로, 자유인으로 당당히 살아가는 지금의 삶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모든 말과 행동과 생각 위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얹어서 그리스도의 평화가 우리 삶을 지배하도록 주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풍성히 살아있게 해야 합니다. 낙원을 허락받은 사형수가 생각하는 낙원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아마도 역사의 끝에 의인들이 부활할 때 펼쳐지는 낙원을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그 누이가 같은 말을 했습니다. 네, 마지막 날이 그런 날이 올 줄 압니다. 낙원은 그 자체로의 의미보다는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 그 본질이에요. 성경 여러 곳에 나오는 낙원은 하나님 나라의 다른 표현이기도 하고 에덴과 같은 최고의 복의 영역, 환희의 세계를 드러내는 표현이라고 봅니다.
여러분, 죄수의 간구와 예수님의 반응은 구원받는 대상과 관련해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까지 예수님은 윤리적 행실을 매우 강조하셨어요. 그러나 이 죄수에게는 선한 행위를 할 기회가 없습니다. 이런 구원의 길이 오직 예수의 그리스도의 긍휼히 여기심을 영접하는 것이라는 것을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함께 예배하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주어져서 그 은혜의 자리에, 이 은혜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는데요. 오늘 말씀의 핵심 질문은 주님은 누구의 목소리를 듣고 계실까? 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겸손한 믿음의 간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고통에 정신이 희미할 수 있는데 사방에서 여러 외침이 들려옵니다. 그 외침 속에는 조롱과 안타까운 탄식이 함께 뒤섞여 있어요. 더 많이 더 크게 들리는 소리는 구원의 능력을 보이라는 외침이었어요. 이기적 욕망과 참된 구원의 간구가 섞여 있는데 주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주님은 침묵하셨어요. 십자가에서 내려옴을 통해 존재감을 보이라는 사람들의 요구에 예수님이 침묵하셨어요. 그것은 참 구원의 방식도 참 믿음의 표현도 아닌 조롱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기적이고 조롱하는 요구와 신앙 고백을 구분해야 합니다. 자기 생각에 맞춰 주의 능력을 요구하는 것도 교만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주님이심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소란함 속에서 여기 한 강도의 고백은 달랐습니다. 자기 죄를 인식하고 십자가 상황 해결을 구원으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능력을 강요하지도 않았고 오직 예수님을 하나님 나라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주님 나라에 임할 때 자기를 기억해달라고 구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인정한 믿음의 고백이자 겸손한 요청이었어요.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필요한 고백이고 요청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움직이게 하는 요청이었습니다. 겸손한 강도의 고백에 주님이 응답하십니다. 육체의 죽음을 해결하진 않았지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허락하셨어요. 사람들은 어떤 것을 원할까요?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십자가 죽음에 대한, 죽음에 대한 해결일까요? 주님 나라, 영생에 관한 것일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은 무엇을 원하십니까?
겸손한 믿음의 고백은 언제나 응답받습니다. 여러분, 시기와 방법과 결과를 스스로 결정하려 하지 않고 오직 그의 은혜를 의지해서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고백과 마음과 삶을 맞추고 사는 우리 척곡교회 성도들 다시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구원과 기도 응답은 주님의 은혜예요. 신앙의 이름으로 떼를 쓰거나 다수의 이름으로 이기적인 욕망을 정당화할 수 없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주권자이심을 인정하며 사는 것, 그것이 믿음이죠. 그리고 수많은 목소리 가운데 바른 믿음의 고백과 겸손한 간구에 귀를 기울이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분 우리 주님께 삶의 초점을 맞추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셔요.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지난 시간에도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의 미래 시간에도 동행해 주실 것을 약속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과 이 한 주간도 행복한 동행 잘 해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